384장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 떼와 낙타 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시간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오늘과 내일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성경 66권 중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이듯이 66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사야서는 앞에 39장은 심판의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40장부터 66까지 27장은 구원과 회복에 관한 메시지를 주로 다루고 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도 21장으로 심판의 메시지에 해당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방 나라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입니다. 특히 본문의 앞부분은 이 바벨론 멸망에 관한 묵시의 말씀을 담아내고 있죠. 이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해변 광야란 이 바벨론을 말합니다. 이 구절을 보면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실 바벨론은 지금의 이 이라크 지역으로 이 바닷가 근처에 위치한 나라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사야가 해변이라고 칭하는 것은 이 고대 근동에서는 큰 물줄기를 가지고 있는 강이나 호수를 이 바다라고 칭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복음서를 보면 갈릴리를 가리켜 바다라고 칭하고 있으며 이 사해도 엄밀히 따지면 호수인데 죽은 바다라고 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벨론에는 유브라데강과 이 티그리스 강이 흐르고 있었으며 이 유브라데 강과 티그리스 강 때문에 이 바벨론을 해변이라고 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사야 선지자는 그 바벨론을 가리켜 해변 광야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해변 광야. 이 사실 해변과 광야, 이 광야와 해변은 어울리는 조합은 아닙니다. 이 물줄기는 풍요의 상징이며 이 부국을 이룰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거대한 물줄기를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하지 않으시면 그곳은 광야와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풍요 속에 빈곤이라는 말이 있듯이 풍요로움 속에서 산다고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곳은 황폐한 땅과 같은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라는 이 시편의 고백과 같이 여호와가 없는 곳은 그곳이 어디라고 할지라도 공허하고 황폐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았던 바벨론을 향해 이사야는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여기서 말하는 엘람과 메대는 바사, 즉 페르시아를 말합니다. 이 바벨론은 유브라데 강이 주는 풍성한 자원과 페르시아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강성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동맹은 계속되지 않을 것이며 이 페르시아는 적이 되어서 바벨론을 무너지게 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앞장인 20장에서 아스돗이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였지만 결국 도움이 되지 않았듯이 이 바벨론에게도 그들이 신뢰했던 나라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 반복적인 교훈이 있다면 세상의 물질이 우리에게 잠깐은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궁극적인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열방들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며 그동안 의지하고 자랑했던 것들이 나라를 지켜주지 못한다고 지속적으로 이사야는 경고하고 있죠. 그러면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반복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를 결정짓는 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그분께서 나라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군사력이나 외교적인 동맹이 나라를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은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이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언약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본문 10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짓밟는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개역 개정 말씀은 내가 짓밟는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라고 번역하고 있지만 원문을 직역하면 나의 짓밟힌 너, 나의 타작된 너라는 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타작된 자, 짓밟힌 자는 이사야와 관계된 자들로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짓밟히고 타작된 보리와 같이 벌거벗겨지겠지만 하나님은 결국 바벨론을 패망하게 할 것이며 페르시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본문에 기록된 이 바벨론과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의 메시지가 이 100여 년 지난 이 시점에 완전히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은 BC 586년 이 강성해진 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바벨론이 이 페르시아에게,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면 이 엘람과 메대에게 정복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의 초대 왕이었던 고레스는 이 온건한 정책을 펴며 이스라엘로 하여금 귀환해도 좋다는 이 칙령을 내리게 되지요. 여러분, 역사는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본문의 10절의 말씀과 같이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펼쳐지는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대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 붙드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의 핵심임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풍요로운 자원들로 인하여서 해변의 왕국이라 불리었지만 결국 하나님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해변의 광야가 되었습니다. 해변의 광야.
우리도 바벨론과 같은 모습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는 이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처럼 이 풍요함 속에서 영적 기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홍수가 나면 마실 물이 없어지는 역설과 같이 풍성함 속에서 말씀의 힘과 능력을 잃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풍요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이사야의 선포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사야는 격동의 시대 속에서 말씀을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모든 나라들이 누구를 받아들일지 어떤 나라를 대항할지 결정해야 하는 시기였습니다. 그 시대 속에서 이사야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길이시고 그분만이 만군의 주이시며 그분만이 의지할 대상이라고 말입니다. 바벨론과 같이 풍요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무엇을 의지할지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페르시아를 선택할지 하나님을 선택할지, 물질을 붙들지 만군의 주를 의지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그때마다 그때마다 믿음의 결정을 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유일한 풍성함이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주인 되십니다. 그분을 의지함으로 주님 주시는 참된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풍요로운 세상 속에서도 진리를 찾기 위해 이곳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물질과 맘몬에 가려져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바벨론과 같이 우둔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을 만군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사야의 말씀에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만이 방패요 요새이심을 신뢰하게 하시고 유일한 하나님 되시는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문제들이 우리를 힘겹게 할 때에도 포기하지 말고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이 모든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함께 예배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